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이사야서 59장 1절 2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도 응답, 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다, 내가 손이 짧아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함이 아니요 귀가 어두워서 너희의 기도를 듣지 못함이 아니다. 나는 너희를 구원하고 싶다. 나는 너희의 기도를 잘 듣고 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하나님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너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을 가로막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의 죄악이요 너희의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하면 우리는 이렇게 답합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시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합니다. 예, 기도 응답은 우리가 보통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Yes, no, wait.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no라고, 안 돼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기다리라 라는 것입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세 가지 가운데 하나이지 않을까. 아마 하나님이 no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군사적인 위기에 있습니다. 멸망의 위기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다리라. 아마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역사하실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다리라. 여러분, 그렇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기다려야 될 문제가 아니다. 문제의 원인이 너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을까요? 기다리라는 뜻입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기다려야 될 일은 아무 말씀을 안 하시고 계속 기다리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다리지 않고 회개해야 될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처럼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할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읽는 말씀을 통해서, 아니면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게 기다려야 될 일인지 아니면은 뭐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아예 그냥 no라고 말씀하시는 것인지 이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매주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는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기억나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지나가는 사람의 말을 통해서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의 마음이 열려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해서 기다리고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회개해야 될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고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이, 기도응답의 원인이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왜 제가 이 설교를 할까요? 제가 이 설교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 가운데 기도 응답이 되지 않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는 분이 있어서 이 말씀을 저에게 하라고 하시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저를 통해서 오늘 여러분이 회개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기도 응답을 가로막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기본적인 것입니다. 응답하지 않으신다 그러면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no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여러분 다른 방법을 강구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심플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맨날 며칠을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아주 심플하고요, 아주 분명합니다. 우리 안에 욕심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지 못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어떤 답을 정해놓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뭔가를 간구할 때는 항상 우리의 기어를 중립에 놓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면은 드라이브에 기어를 놓고, 하나님께서 물러서라 그러면 여러분 기어를 리버스로 놓고, 항상 기어를 중립으로 놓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아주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감춰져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아주 클리어하고 확실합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 기도 응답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시지 않는 이유, 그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게 두 가지 죄를 범하였나니, 하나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릴 것이요, 둘째는 스스로 물을 담지 못할 웅덩이를 스스로 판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는 죄, 여러분 이것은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로마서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는 죄, 온 인류가 짓는 죄는 두 가지 종류의 죄입니다. 하나는 원죄요, 하나는 자범죄입니다. 여러분, 하나는 죄의 근본이 되는 원죄, 그리고 거기에서 파생되는 자범죄, 이렇게 두 가지 죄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여호와를 버린 것이 첫째는 원죄요. 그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 이것이 자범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두 가지 죄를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 두 가지 죄를 짓습니다. 여러분, 원죄가 원인이라면 자범죄는 결과입니다. 원죄가 병이라면 자범죄는 증상입니다. 여러분, 원죄는 모든 사람이 짓는 죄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그 죄를 우리가 그대로 여러분 물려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인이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은 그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적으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은 연좌죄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자식이 그 죄값을 치르는 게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버지가 잘못한 그 죄가 자식들에게 그 결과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빚보증을 잘못 썼습니다. 그래서 집안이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그 잘못이 가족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피조물이 그 아담의 죄의 결과에 죄로 인하여 피해를 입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피조물이 탄식하고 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죄가 무엇인지, 원죄는 아담이 지은 죄가 아니라 여러분, 나도 짓고 있는 죄입니다. 아담도 짓고 있는 죄요, 나도 짓고 있는 죄요, 제 아들도 짓고 있는 죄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짓고 있는 죄입니다. 아담만 지었던 죄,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러면 선악과가 더 이상 없습니다, 지금은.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죄인이 될까요? 여러분, 원죄는 무엇입니까? 원죄는 자기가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것, 선과 악의 기준이 내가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교만입니다.
여러분, 모든 교만, 여러분 어린 아이들도요, 막 태어난 갓난 아이들도 여러분 몇 개월이 지나면 뭐가 생깁니까? 자아가 생깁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은 싫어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은 좋아합니다. 자기의 기준 자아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자아가 옳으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기준이 되어서 사는 것이 옳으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과 악을 우리가 결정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선과 악을 우리가 결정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라고 말합니다. 절대적인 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한치 앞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선과 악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았더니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법도 마찬가지. 재판을 여러분 세 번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재판을 하는 판사들도 잘못 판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자기들의 이기적인 생각, 자기의 어떤 잘못된 판단을 통해서 판결을 잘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인간입니다. 선과 악을 우리가 결정할 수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과 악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를 지었습니까? 여러분, 바로 선과 악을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 되신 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갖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죄 짓고 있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은 아닙니까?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빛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인자야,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아버지, 우리 자녀들 학교에 있습니다. 차일드케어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고통 가운데 있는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고 전화위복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아버지 우리 김하늘 자매 가정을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우리 김하늘 자매 비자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고 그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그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 김희연 집사님 잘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 조병근 집사님 잘 재활하게 하여 주시고, 한국에서 치료받고 있는 정진주 자매 하나님 잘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서연 선교사님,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의 서영준 목사님, 그리고 A국 하나님 박에스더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셔서 귀한 선교사에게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우리 여전도회 형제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그들을 도와주시고 또 그들의 지경을 넓혀주시기를 원합니다. 근데 대부분 40대인데 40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지경이 넓어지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자녀들을 40대가 제일 바쁩니다. 자녀들 양육해야 되고 또 일터에서 일해야 되고 또 자신들의 꿈과 비전을 이루어야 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성도들을 위해서 은혜 주시기를, 또 자녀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를, 그리고 그 자녀들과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귀한 우리 여전도의 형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믿음의 좋은 가장이요, 어머니요, 또 직장인이요, 직장에서도 거룩한 산 제물로 예배드리는 그러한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희들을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여전도의 형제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이 또 40대입니다. 하나님 그들의 길을 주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가장 인생에 바쁠 때입니다. 하나님 자녀 키우고 또 일도 하고 신앙생활도 하고 하나님 이러한 바쁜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아버지 믿음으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경험하는 아버지 복된 가장들 또 어머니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믿음의 증거들을 갖는 그러한 귀한 심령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간이 갈수록 더욱 주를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시간이 갈수록 더욱 우리의 마음을 겸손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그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